기계랑 통화해. 자, 길 찍고 있었나요? 삼 쿼터인데 길 찍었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끊었다.
방금, 방금 다시 된 겁니다.
갑니다. 삼 쿼터에 갑니다.
네.
자, 문제는 파시온이 아예 인사이드 공격을 전혀 없어요.
그죠? 삼 점만으로 지금 경기를 대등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메이킹이 안 될 경우에 좀 어려워질 수도 있으니까. 아, 리바, 확실히 안쪽은 갱스터즈가 월등합니다. 자, 또 갑니다. 자, 이런 속공을 먹으면 안 되는데, 갱스터즈는.
저 선수가, 칠 번 선수가 아까도 경기를 해봤는데 약간 좀 애매하더라고요.
네.
움직이면서.
아무래도 포워드들이 많다 보니까 백코트나 이런 쪽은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을, 있을 것 같습니다. 잡았죠? 예, 이현수 잡았어요. 확실히 볼이 안쪽으로만 들어가면 수비를 어떻게 할지를 모릅니다, 지금에.
아까 그죠? 아, 파시온은 그래, 이제 어디 이훈 씨가 빠지면서, 이훈이가 빠지면서, 그리고 김민중이 없고, 자꾸 인사이드 버텨줄 수 있는 선수가 안 보여요.
그죠? 그죠? 두 명 정도 빠진 거죠. 아, help 잘 들어갔어, 정경선. 자, 잘 뺐어, 정경선. 갑니다. 또 메이킹 되면 또 벌어질 텐데. 자, 김채린. 자, 박성현. 야, 오늘 양팀 뭐, 알을 뭐.
플랍이 그냥.
아, 이현수 삼 점. 자, 삼 점 몇 개인가요, 벌써? 제가 본 것만 한 일곱, 여덟 개 되는 것 같은데.
아, 저렇게 쏘는데 어떻게 저렇게 노마크가 많죠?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제 한 명이 터지는 게 아니고, 지금 정경선, 이현수, 뭐, 다 돌아오면서 지금 넣고 있습니다. 이용석까지. 사실 만들어서 쏠 수 있는 건 이용석 하나고, 정경선과 이현수 받아 쏘는 건데요.
이용석도 슛이지 사실 드라이브는 아니거든요.
그죠?
그래서 음, 다소 아니하지 않나 대응이.
맨투맨을 쓰는 게 앞선에 키가 작더라도 빼다가 붙여놓는 게,
아, 파시온이 인공격을 아예 안 하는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외곽에 저렇게 노마크가 많이 나온다는 게.
반대로 그 갱스터즈가 안쪽 공격을 조금 더 강하게 해주면 속공도 안 나올 것 같고 그럴 것 같은데 조금 대응이 아쉽습니다. 자, 박상현 또 열렸고요. 정경선. 자, 정경선이 제가 공오친, 공오친이잖아요, 연대. 붙어봤었는데 삼 점 슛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반면에 그 시절의 약점도 수비하고 이제 핸들링이었거든요.
그렇죠. 사이즈의 약점이 좀 있고, 그렇죠.
수비하고 핸들링 약점이었는데
전, 거의 전문 슈터에 가까운 선수죠, 선수는.
자. 아, and one. 그렇죠. 지금처럼 이렇게 안쪽 공격을 좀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지금 갱스터즈가 아까 스피드하던 식으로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스피드는 아까 이게 밸런스가 없었잖아요.
네.
포워드가 별로 센터 네 명에 가드 세 명인데 사실상 그때 저희가 맨투맨을 썼는데 그 맨투맨을 깨는 게 이게 맞는데 존을 깨는 건 이게 아닌 것 같고 그때 썼던 수비가 됐다 보니까 그걸 계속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계속 그, 그 방식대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갱스터즈가 제일 잘하는 수비가 이 수비가 아닌가. 네.
근데 외곽 슈터들이 그러니까 저희 같이 센터 라인이 좋았던 팀한테는 나쁘지 않은데 근데 외곽이 좋은 팀한테 이, 이거를 계속 고집하는 건 좀 많이, 좀 많이 하네요.
그렇죠. 외곽이 좋은 팀들한테는. 파시온이 오늘 좀 잘 터지는 그런 느낌도 좀 있고, 전반적으로 오늘 슈팅들이 다 모든 팀이 거의 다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여기 잘 먹나?
국기체육관이 골대 가지고 약간 낮, 낮은 느낌이 있어요.
그죠?
예. 아, 지금 잘 걸었는데, 예.
아, 잘 줬는데, 그죠?
근데 help, help를 잘했습니다.
재수가 없었네요.
예.
네, 그, 잘 주고 잘 뺏었는데.
와. 그래도 지금 파시온은 김채린이 안 보여요. 공격할 때 전혀. 자, 잘 들었는데, 아! 자, 칠 번에 김종철 선수가 드라이브를 깔끔하게 성공시켰습니다. 자, 수비는 여전히 셋둘 같은데요. 셋둘인데 공간이 많아요. 아, 지금, 지금도 공이 내려가면 다쳤어요, 지금.
아까 저, 아, 저 이해가 안 가는 게 저희는 쓸 사람이 없었잖아요. 막건너를 리딩 가드 썼을 정도인데 여기는 꽤 있는데 왜 이렇게 수비를 할까요?
한번 멤버를 바꿔보면 지금 공격해야죠. 예, 그렇죠. 자, 이 선수가 사십오 번 선수가 밑으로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저는. 사십오 번 지금 밖에서 플레이하네요. 됐어요. 아이고, 핸들링, 핸들링이 좀 약하네요. 사십오 번 선수 안에서 해, 좀 해, 해줘야 되는데.
아,
그죠. 저렇게 굵게 놔두면 파시온이 유리한 겁니다. 세워놓고 로우 쪽으로 공을 넣을 필요가 좀 있어요.
팀파워 two shot이네요, 근데. 근데 문제는 윤동진이 아까 저희 경기 때도 하다가 선수 교체 사인을 내더라고요.
아,
많이 힘들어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사실상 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좀 당길까요?
이제 나 도현이야.
잘 안 보여줘. 자, 두 경기째다 보니까 갱스터즈는 많이 힘들어하고 있죠. 여름에 두 경기가 쉽지 않거든요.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어, 오늘 상당히 습하고 덥, 아, 덥다라기 하기보다 습하니까 짜증이나 이런 게
그렇죠. 그냥 온도상으로는 한 삼십, 한 사, 오 도 되는 느낌이에요. 네, 체감 온도는. 이분들 잘못, 잘못 건드리면 안 됩니다. 어, 리바운드!
됐나요? 아!
삼십육 대 삼십이가 되네요.
그렇죠. 자, 확실히 리바운드나 이쪽은 월등합니다.
아, 빼고 하면 돼요. 파시오는 뭐 대회 거의 최악의 썩이 골밑인 것 같아요.
그렇죠. 또 들어가나요? 아, 리바운드.
그러니까 외곽에 슈터 네 명을 배치한 케이스인데 세 명? 세 명을 배치했어요. 그죠? 외곽은 좋은데 post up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트래블링인가요?
네.
야,
아, 아쉽네요. 흐름을 탈만 하면 좀 끊어지네요.
갱스터즈도 가드가 없어요.
그렇죠. 예. 자, 김채린 선수가 사실은 삼 번 성향의 선수이기 때문에 저 밑선 두 선수를 쓰기 좀 아쉽네요. 좀. 아. 저는 저 이 경기 아까 보면서 의문이었던 게 삼 번 선수 쪽을 포스트 왜 안 내보내는지 잘, 잘 모르겠더라고요. 걸렸어요. 잘 뺏었고요. 자, 어떻게 되나요? 자, 달리는데. 자, 구, 아!
이거 왜 그렇게 했을까요? 야, 아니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굿디예요, 굿디.
사십오 번. 왜 저거를 저렇게 끌고 들어갈까요?
아, 좀 아쉽네요. 요거 넣었으면, 요거 넣었으면 좀 분위기 탈 수 있었는데.
박태영 선수. 네, 그렇죠. 아까도 저 선수가 트래블링을 뺐는데 이번 좀 아쉽네요.
자,
또, 또 two shot인데요.
페널티인가요? 페널티네요.
계속 지금 인사이드에 투입하는 게 맞는 거고요, 갱스터즈는.
네.
반면에 파시오는 인사이드 수비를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이은희가 없는 게 너무 치명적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반면에 이은희가 올해 나이가 벌써 마흔둘인가 셋인데
마흔 둘이죠. 예.
마흔둘인데 이 선수가 없다고 이 정도 구멍이 나면 좀 안타까운 케이스가 그래서 여기 김채리 선수도 이번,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제 이번 대회 못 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근데, 근데 이 경기를 넘어서 다음 경기, 다다음 경기가 좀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좀, 예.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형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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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예. 큰일 났어. 방심하면 안 돼. <laughs>
들어갑니다. 자, 삼십 대 삼십삼이고요.
삼 점 차고요.
파시오 농구 확실히 앞선한테는 되게 천국인 농구인데 뒷선한테는 아쉬운 것 같아요.
그죠? 그쵸, 예.
활용도가 너무 떨어져요.
아, 지금도, 이 너무, 지금도 너무 내려, 내려와 있지 않나요?
아, 슛 너무 좋은, 좋은 거예요.
그쵸. 지금 또 열릴 것 같던데요? 자, 뺏었어요, 뺏었어요, 뺏었어요. 자, 이거 메이킹 되나요? 됐어요. 그렇죠.
아하, 일 점 차네요.
자, 일 점 차고 다 잡았어요. 자, 이렇게 다시 속공을 먹기 시작하면 힘들어, 힘들어지는 거죠.
체력적으로 갱스터가 더 열세지 않을까 싶었는데.
자, 이 경기 결국에는 속공을 누가 많이 넣느냐 싸움 같은데. 자, 또 열렸어요.
야, 이영석.
들어갔어요, 이영석. 자, 이영석 몇 개째인가요? 지금 한, 농구만 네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저도 언제적 이용석입니까, 저게? 아,
이영석 선수가 처음 본 게 스물한 살 때거든요. 저한테는 십팔 년 됐네요.
그죠. 바슈에서 전 봤던 걸로 좀 기억나는데.
바스켓스타일 때 엄청난 탄력이었죠. 아, 이거?
그죠. 자, block이에요, block이에요.
아, 됐어요.
자, 김채리, 아이고야!
아, 좀 아쉽네요. 아, 자, 타임 불렀죠? 아닌가요? 자, 타임 불렀네, 타임 불렀네요. 점수가, 아, 점수를 당기겠습니다. 자, 삼십구 대 삼십오고요.
삼십 대 삼십오로, 삼십구 대 삼십오로 파시온이 앞섰고요.
네.
음, 파시온 농구는 완전 양극 농구로 갔네요.
그쵸. 근데 오늘 잘 터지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삼 점을 전 모르겠어요. 다음 경기 김채린도 없는데 어떻게 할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그쵸. 이게 만약에 오늘 경기만 놓고 봤을 때는 뭐 여기서 한 두세 개 더 터져주면 사실 이길 수도 있다고 보긴 하는데, 예. 갱스터즈의 대응이 좀 아쉽긴 합니다.
갱스터즈의 농구의 약점이 확실하게 보였고요. 파시온 농구의 약점도 확실하게 보이는 경기죠. 그러니까 갱스터즈의 농구의 약점이 뭐냐면 지금 보니까 가드가 없는 거랑 외곽 슛이 좋은 팀한테 대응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반면에 파시온은 아예 인사이드 공격 아예 자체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 앞선에서만 공이 돌리는데도 찬스가 난다는 거는 조금, 예, 예.
파시온 농구의 그러니까 갱스터 선수 수비의 문제죠.
좀 아, 아쉬운 부분이 있죠. 자, 수비, 여전히, 수비 맨, 여전히 맨투맨입니다. 자, 자, 여기서 집에 가서 뭘 하지 못해요.
아, 잘 들어갔네요. 아, 이건 영리하게 한 것 같아요. 이런 공격은 사실상 쉽지 않은데요.
파울, 파울 세 개 아니면 네 개인데, 삼 번.
지금 완벽하게 파울인데 왜 아쉽다고 하는지 모르겠고, 근데 아, 이거는 생활체육에서 이런 공격은 흔치 않죠.
그죠? 그죠? 약간 지금 유로 스텝 밟은 거잖아요.
네, 유로 스텝을 밟으면서 상대를 그, 그러니까 슛, 돌파 상황에서 상대 머리 위에서 공이 왔다 갔다 했거든요.
고동민 선수 이게 잘하던데.
네, 그런 농구인데 더 이렇게 뭐라 그러지, 스킬적으로 더 올라와 있는 농구였던 것 같아요. 근데 아까도 자유투가 안 들어가던데.
이거 선, 선출인가요?
선수 같아요.
네. 아까 스텝 백 하는 거 봐서는,
그거 스텝 백은 생활체육에서는 거의 못하면 웬만하죠.
요, 욕을 안 하는 거 봐서는. <laughs> 안 들어갈 거예요.
이 선수가 슈터인데 아까부터 자유투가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슛이 아주 타고 또 말하기 또 어려워 보이네요. 또 열렸어요. 또 열렸어요.
이거죠. 이게 아까 저희가 말했던
아,
야, 갱스터즈는 거의 상대 삼 점 슛 컨테스트를 하게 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자, 그죠. 오준석도 제가 볼 때 두 개 하는 것 같은데. 정경선 두 개, 오준석 두 개, 이현수 하나, 이용석 네 개. 벌써 아홉 개네요.
어, 이거 쏜다고요?
야, 이거 쏜다고요? 자, 들어가서 쓰면 멋, 멋있었겠지만 안 들어갔어요. 예.
근데 점수가 되게 많이 났어요. 삼 쿼터가 안 끝났는데 사십이 대 삼십육이야.
예. 서로 공격만 하고 있는 거죠. 예.
어, 지금 아예 우리에게 수비는 없다.
예.
우리는 공격이다.
그죠.
아니, 이게 웬만한 팀 사 쿼터 끝난 점수가 지금 나왔어요.
근데 원래 파시온은 약간 고득점을 원래 경기하는 팀이고, 갱스터즈 약간 고득점의 성향이 있잖아요.
갱스는 그런 팀은 아닌데.
그래요? 원래 수비한 팀입니까?
약간 수비 위주인데 이게 약점이 다 드러난 거예요. 슈터들이 많은 팀한테 안 돼. 이게 확 뚫리네요. 당황스러울 정도로 지금.